느림의 미학, 두산 베어스의 좌완 투수 유희관이 지난 일월 십팔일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유희관은 평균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대의 느린 구속을 가지고 있음에도 케이비오 리그 통산 백일 승을 거두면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았습니다. 유희관은 이천십삼 년 오월 사일 엘지 트윈스를 상대로 데뷔 첫 승을 기록합니다. 첫 승 후 인터뷰에서 유희관은 두산의 왼손 투수하면 유희관이라는 말을 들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그해 선발과 불펜을 왔다 갔다 하면서 백사십오 점 일 이닝, 이알에이 삼 점 오삼, 십 승을 기록하면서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유희관은 이후 자신의 인터뷰처럼 두산 베어스 역사를 대표하는 좌완 투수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십팔 승을 거두었고 그해 최고 투수에게 주어지는 최동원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까지 팔 년 연속 십 승 이상을 기록하면서 두산 베어스를 대표하는 좌완 투수로 성장했습니다. 백일 승으로 성공한 커리어를 보냈지만 유희관은 항상 편견과 싸워야만 했습니다. 다른 투수들에 비해 많이 떨어지는 구속과 심판 판정의 이익, 일명 희관존의 이익을 받았다는 편견으로 유희관의 커리어가 일부 팬들에게 부정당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실제로 유희관은 스트라이크존 판정에서 이득을 본 투수 중 하나입니다. 그가 비난을 받는 이유는 흔하지 않는 심판의 눈을 속이는 투수라는 점에서, 그리고 그의 과도한 행동 때문이기도 합니다. 방법의 옳고 그름을 떠나 유희관은 자신의 생존 방법으로 심판을 흔들기 위한 과한 행동 등을 사용하였습니다. 자신에게 유리한 볼 판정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제구력을 가지고 있었고 경기장 룰 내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 그렇게 뛰어난 커리어를 만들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 역사를 손꼽아도 가장 특이한 스타일의 투수인 유희관. 하지만 수많은 편견과도 싸워야만 했던 유희관. 유희관 선수의 은퇴 이후 새 삶을 응원합니다.
뭐 저 또한 이렇게 제가 프로 와서 이 느린 공으로 성공할 수 있을까? 그런 의문점을 갖고 저 또한 많은 야구를 펼쳤는데, 또 주변에서도 그렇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일 년, 이 년 하다 보면 안 될 것이라는 그런 말을 많이 하셨지만, 어떻게 보면 제가 남들 보이지 않게 많이 노력했던 부분이 또 좋은 팀을 만나서 제가 그런 편견들을 깨고 제가 이 자리까지 이렇게 은퇴 기자회견까지 할 수 있었던 그런 선수로 거듭나지 않았나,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